자, Z Bar 이 층의 모습이고요. 예, 바의 모습입니다. 이 층에도 좌석이 있습니다. 자, 이것은 에어컨 룸은 아니고요. 위에 실링 팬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시원한 바람이 불기 때문에 기분 좋은 바람을 맞이하면서 식사가 가능합니다. 이곳은 더 나카야이 럭셔리 컬렉션 리조트의 Z Bar 앞에 해변입니다. 자, 언덕에는 Z Bar가 위치합니다. Z Bar에서는 오후 여섯 시 일몰 무렵에 celebration, 여기서, 어, 일몰 보면서 나름 이벤트를 펼칩니다. 자, 조, 주의해야 될 것, 조심해야 될 것은 아, 이쪽 암석이 매우 미끄럽다는 것입니다. 제가 넘어질 뻔했습니다. 뭐 젊은 사람들이야 넘어지면은 뭐 적당히 부서지면 되겠지만 나이 드신 분들은 어, 위험하죠. 아, 여기 넘어지면 그냥 뼈가 부스러, 부러집니다. 자, 이곳 암석은 이끼가 끼고, 어, 또 예, 아마 이끼 때문에 그런지 매우 미끄럽습니다. 넘어지면 큰 부상 일어납니다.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. 아주 미끄럽습니다. 어린아이들은 가급적이면 이곳에 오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넘어질 뻔했습니다. 여기 넘어지면은 암석이기 때문에, 어, 여차하면 뼈가 으스러집니다. 그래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어, 매우 위험합니다. 그래서, 어, 여기 신혼부부들, 이 성인들은 여기 걸어갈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너무 미끄러워 가지고요. 어, 위험합니다.
자, 아마 여기 앞에 지금 비비큐 시설 지금 해놓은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 암석은 제가 조금 걸어 보니까 아주 미끄럽습니다. 어, 추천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여기 암석, 여기 Z Bar 아래 해변 쪽은 가급적 내려가지 마시기 바랍니다. 여차하면 큰 사고 납니다. 자, 여기가 아마 제가 보기에는 Z Bar, 아, 여기서 지금 먹거리를 지금 갖다 놨거든요. 여기서 할 것 같습니다. 지금, 음, 냄새가 좀 납니다. 자, 이쪽은 인, 아, 마을도 없고 상업용 시설도 없어서 물이 매우 맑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암석이 너무 미끄러워 가지고 넘어지면 뼈가 부러지기 쉽기 때문에 요 암석 위로 걸어가는 것은 추천하기 어렵습니다. 저기 살라 공간까지는 계단이 있습니다. 계단 걷는 거는 어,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Z Bar의 모습이고요. 이 Z Bar는 일몰 감상하는 곳으로 좋습니다. 멋진 일몰을 감상할 수 있고요. Z Bar에서는 알코올 음료, 주스, 그리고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.